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요즘 캠핑 많이 가시죠? 주말에 안면도로 조개를 잡으러 갔는데 캠핑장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삼진어묵 풍성한 어묵탕이에요. 아기자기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휴대하기 간편해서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좋아요. 어묵과 메추리알 그리고 떡이 있는 풍성한 어묵탕. 어묵 건더기 탕 소스를 용기에 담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비오는 어느 날 혼밥할 때 하나 꺼내서 먹었는데 요거 하나 있으니 다른 반찬이 필요 없더라고요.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꼭 컵라면 먹는 기분이었어요. 비 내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만 돌려주시면 완성! 맛있는 삼진어묵 예쁘기까지 하네요. 메추리알도 들어있고 떡도 들어있어요. 비오는 날에는 이렇게 뜨끈한 국물 요리가 생각나잖아요. 풍성한 어묵탕 하나면 간편하게 해결된답니다. 한끼 식사로도 손색 없는 제품 삼진어묵 온라인몰에서 구입 가능하세요.